너 혹시 구독 아직 안 눌렀니?
오마르의 삶.
안녕하세요. 아주다양한문제들 오마르입니다. 살아갈수록 선물을 해야 할 일은 점점 많아집니다. 그만큼 고민하는 시간도 늘어나죠. 오늘은 어떻게 하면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좋은 선물을 할 수 있을지 말하려고 합니다. 꼭 정답은 아니고요. 선물을 고르실 때 참고 정도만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마르의 삶.
첫 번째, 깜짝 선물은 생각보다 실패할 확률이 높다. 갑자기 선물을 하는 것, 물론 받는 사람이 그만큼 더 짜릿할 수 있지만 예상하지 못한 만큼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도 자주 생깁니다. 데이트하러 가는 길에 꽃 한 송이 사는 것이야 별 문제가 되지 않겠죠. 그게 실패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생일이라던가 기념일이라던가 하면 그날에 맞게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선물을 하게 되죠. 이렇게 의미가 크고 가격도 높은 선물을 할 때는 사실 깜짝 선물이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실패할 확률이 큽니다. 가격이 높은 물건들은 사실 본인이 직접 살 때도 많이 고민하고 따져서 사는데 이렇게 전혀 상의하지 않고 덜컥 사면 취향과 필요에 맞지 않는 경우가 생겨요. 물건에 따라서는 사이즈 교환이나 환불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러면 비싼 선물을 거절도 못하고 그냥 받아야 하죠. 들인 돈과 정성이 허무해져 버립니다. 그러니 확신이 없으면 그냥 물어보세요. 선물 줄 때 놀래키거나 멋지게 주는 것도 좋지만 사실 망하는 <laughs> 경우가 많습니다. 그냥 물어보고 꼭 필요한 것을 사주는 게 안전하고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여럿이 돈을 모아서 큰 선물을 사주는 거 굉장히 괜찮습니다. 받는 사람 입장에서 여러 친구에게 다양한 선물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갖고 싶었지만 비싸서 못 사는 것이 있을 때 그걸 친구들이 다 같이 돈을 모아서 사준다면 그건 역시 정말 좋은 선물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 사람들이 각자 고민하고 선물을 고르는 그 시간도 아낄 수 있고 선물 자체도 실패할 확률이 없죠. 정말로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보너스 선물. 제대로 된 선물을 하나 사요. 그런데 조금 더 특별하게 선물을 하고 싶으면 보너스로 아주 싼 선물을 하나 더 사는 겁니다. 제 경우에는 주로 두 가지인데 바로 리코더와 저렴한 선글라스입니다. 어, 생일 파티 같은 경우 그런 걸 선물하면 자리의 분위기가 굉장히 재미있어지더라고요. 리코더는 문구점에서 거의 오천 원 정도면 살 수 있고 보세 선글라스는 만 원이면 삽니다. 선글라스는 굉장히 특이하거나 렌즈색이 빨갛거나 그런 걸 사면 좋아요. 생일 파티 동안 주인공이 쓰고 있으면 분위기가 재밌어요. 리코더는 어딜 가도 반응이 진짜 좋습니다. 서로 다 불어보고 싶어해요. 어린 시절 생각도 나고 하면서 어, 선물이라면서 먼저 그 싼 걸 내밀고 나중에 이게 진짜 선물이다 하며 제대로 된 선물을 줘도 괜찮겠죠. 적은 투자로 친구들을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내 돈 주고 사기엔 뭔가 아까운 것들. 이런 선물 정말 괜찮아요. 내 돈으로 직접 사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실 있으면 유용한 물건. 요즘 같은 경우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 사실 얼마 안 하는데 뭔가 사기가 아까워서 충전 케이블을 열심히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짜 괜찮아요. 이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진짜로 모르겠으면 현금을 줘라. 센스도 없고 고르기도 귀찮으면 사실 현금도 그렇게 나쁜 선택은 아닙니다. 의미를 제외하고 생각하면 돈만큼 유용한 것도 없죠. 그래서 미리 합의를 해서 그냥 봉투에 담아 돈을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솔직히 못 고르는 감각으로 선물을 샀다가 실패하는 것보다야 훨씬 나아요.
오마르의 삶.
그렇습니다. 어, 투자하는 돈과 마음에 비해 선물이 만족스럽지 못하면 서로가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들에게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